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구경제 이 경주 시작했습니다. 외곽에 있는 십이 번 새누리 최강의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안쪽에 한데 뭉친 선두 그룹에 밀려서 뒤쪽 중위권으로 처집니다. 바깥쪽에 있는 팔 번 내가 세강자와 안쪽 사 번 아모르파티 두 마리가 거리차 접전 속에서 선두, 그 뒤를 칠 번 미스 아델과 안쪽 일 번 골든샤프가 삼, 사 위 자리 잡고 있고 여기에 십일 번 영성호프가 오 위로 바깥쪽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안쪽 사 번 아모르파티가 일마신차 앞선 가운데 삼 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 아모르파티와 바깥쪽 팔 번 내가 세강자, 안쪽 삼 위는 일 번 골든샤프 세 마리가 앞선 채 이제 사 코너를 진입하고 있고 바깥쪽 사 위는 칠 번 미스 아델, 안쪽에 십일 번 영성호프 다섯 마리가 앞서 있고 중위권에는 바깥쪽 십이 번 새누리 최강과 십 번 세런디피크가 이끌고 있습니다. 사 번 아모르파티가 사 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먼저 접어든 가운데 이 위 싸움에 일 번 골든샤프와 바깥쪽 팔 번 내가 세강자, 사 위로 잠시 밀려난 십일 번 영성호프 네 마리가 한데 뭉쳐있습니다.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걸음으로 사 번 아모르파티가 선두를 유지하는 가운데 안쪽에 있는 십일 번 영성호프와 일 번 골든샤프가 이, 삼 위로 안쪽에 두 마리가 바깥쪽 사 번 아모르파티가 거리차를 좁혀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두 마리로 좁혀졌습니다. 선두 싸움 안쪽에 일 번 십일 번 영성호프가 선두로 올라섰고 바깥쪽 이 위로 처진 사 번 아모르파티입니다. 남은 거리는 오십 미터입니다. 거리차 이 마신 삼 마신차까지 벌려줍니다. 십일 번 영성호프와 사 번 아모르파티, 그 뒤를 일 번 골든샤프까지 십일 번, 사 번, 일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십일 번 영성호프가 결국 사 번 아모르파티를 뒤로하고 여유있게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. 직전 두 번째 출전 경주에서 삼 마신차 여유승을 거뒀.